사무실에서, 사무실이 곧 집이기도 하고, 사무실에서 출발해서 강릉의료원, 남대천을 따라서 강릉항, 솔향다리까지 왔고, 솔향다리를 넘어서 남항진, 남항진에 와서 순댓국으로 점심을 먹고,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버스가 출발하고 나는 그 버스를 놓쳤습니다. 버스 정류장 나무 의자에 앉아서 저 앞에 배를 바닥에 깔고 한 자세로 가만히 있는 저 개를, 노란 개를 보고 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기 전부터 저 개는 저 자세로 바닥에 배를 깔고 거의 움직이지 않는 자세로 가끔 머리, 고개만 약간씩 움직이다, 움직이는 동작으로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승용차가 지나가는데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다, 가만히 있는 개. 가만히 있는 개는 대단한 수준의 개입니다.
버스, 승용차가 뒤에 또 와서 정차를 하는데도 이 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 개는 무심의 개 같습니다. 바로 자기가 배를 깔고 앉는 그 자리에서 차가 서고 그 차에서 사람이 내려도 얘는 꼼짝하지도 않습니다. 무심, 그 다음에 숨죽여봄, 가만히 있어봄, 미 완성된 개가 개 아닌 것, 차가 자주 들고 나고 서고 하는 그 현장에서 주차장 가운데서 사람이 차가 서건 가건 사람이 오건 <laughs> 말건 가만히 있, 있는 대단한 개입니다. 짖지도 않고 도망가지도 않고 <laughs> 뭔가를 주었지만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laughs> 쟤는 대단한 개다. 지 앞에서 바로 개가 가만 배, 배를 깔고 앉아있는 그 앞에서 자동차가 주차를 하고 사람들이 나와서 뭔가 리액션을 기대하고 뭔가를 던져보고 그래도 가만히 있습니다. 어, 봄나라 공부를 하는 그 구도의 여정에서 보면 저 개는 엄청난 내공을 쌓은 개입니다. <clears throat> 마음이 몸을 늘봄, 숨죽여봄. 저 개가 사람의 그 의식 수준을 훌쩍 넘어선 모양은 동물이지만 이미 인간을 넘어서는 더 신의 영역에 있는 그런 개처럼 느껴지는 것은 왜 그러는가? <clears throat> 숨죽여봄을 일 분 할 수 있는, 있는가? 일 분 할 수 있으면 차를 주차하건 말건 차가 주차했다 나가건 말건 이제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공항에서 바로
아, 상당한 시간을 있다가 저 녀석이 일어나서 가는 곳은 어딜까? 일어나 가버렸습니다.